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는 다수야 농원입니다. 다수야 농원에 또 예쁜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보기 위해서 왔는데, 요게 다 판매동에 영상에 나갈 예쁜이들입니다. 이렇게 영상에 나갈 예쁜이들이고, 여기에서부터 오늘 나갈 영상은 여기까지. 무엇이 있을까요? 아직도 예쁜 애들이, 화려한 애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다수야 농원에 빠질 수 없는 마디바, 이런 애들도 또 새로 왔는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마디바가 왔는데 처음에 아주 개푼 마디바 6만원짜리 있었죠. 이번에는 3만원. 며칠 전까지 2만원짜리가 있었는데 2만원짜리는 요거 비교해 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요건 2만원, 요건 새로 갖고 온 거 3만원. 3만원인데 아유, 엄청 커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마디바는 다 좋아하시나 봐요. 마디바 여름내 여기 판매하고 그래도 아주 잘 나가니까 또 갖고 왔네요. 마디바가 3만원. 다수야 농원에 5만원 이상 택배비는 무료라는 거 아시죠? 또 그 안에 뭐 화분 하나라도 시키시면, 주문하시면 간다 그럽니다. 택배비는 5만원 미만은 본인 부담이고요. 여기 립스틱이 만원. 만원의 립스틱인데 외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막 3두 이런 애들도 있네요. 사람에 따라서 아주 이렇게 외두를 예쁘게 키우시는 분도 있고 또 자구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립스틱 10,000원. 잘 자라는 아이니까 갖다 키우시면 크게 될 거예요. 여기 또 케라리언 정말 예쁘죠. 케라리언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아직 가을도 아직 오지 않았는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답니다. 아주 튼튼한 케라리언도 이렇게 2두짜리가 있고, 이런 외두를 좋아하시는 분 이렇게 얼큰이 외두가 있습니다. 이런 애들도 또 자구가 나오죠.
이렇게 2두짜리도 있고, 외두도 좋지만 2두를 갖다가 또 키우시는 분도 다 각자 자기의 취향입니다. 엄청 예쁩니다. 이렇게, 아, 진짜 예뻐요. 케라리언이 여기 있고요. 15,000원. 또 나나 후꾸미니, 나나 후꾸미니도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아마. 이렇게 자구들이 바글바글, 얘들이 다 같이 자라 올라오면서 목대를 형성하고 아주 멋지게 자라는 나나 후꾸미니 10,000원입니다. 다 자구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나나 후꾸미니, 여기 다수야농원에 아주 아주 단골 메뉴들이 있어요. 이렇게 나나 후꾸미니, 립스틱, 마디바, 또 블루엘프 아주 큼직한 게 왔습니다. 목대가 아주 튼실한 블루엘프가 왔네요. 크고 작고 그러지도 않고 이렇게 다 같이 올라오는 예쁜 아이들이 15,000원. 아, 많죠? 많이 왔죠? 이렇게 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블루엘프가 15,000원. 또 여기는 레드 환타지아. 레드 환타지아 아주 빨갛게 되는, 벌써 이렇게 빨갛죠? 이렇게 잎장이 엄청나게 빨라집니다. 레드 환타지아 15,000원이네요. 애들이 물을 안 먹어서 아주 쭈글쭈글합니다. 물 먹고 그러면 엄청 커지겠어요. 레드 환타지아 2두, 3두, 뭐 4두, 이건 외두는 없네요. 이렇게 레드 환타지아가 15,000원. 아주 빨가지겠어요. 오팔리나. 아, 오팔리나는 항상 봐도 이렇게 예쁘죠? 아주 이번에 오는 오팔리나는 엄청 큰 아이가 왔네요. 지난번에 아주 예쁜 애들 오팔리나 있었죠? 걔들은 이만치 크지는 않았어도 더 물이 예쁘게 들고 아주 예뻤었죠. 얘도 아주 예쁩니다. 오팔리나 물들면 너무 예뻐요.
다 예쁘게 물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팔리나가 10,000원. 아주 큼직한 게 왔어요, 이번에. 오렌지 먼로가 15,000원. 자구들이, 이런 애들은 자구가 5두. 이렇게 아주 깜찍하게 자구가 골고루 4두. 이렇게 오렌지 먼로가 15,000원입니다. 또 여기는 왁스가 10,000원. 아주 튼실합니다. 잎장이 엄청 두꺼운 게 이렇게 왁스가 10,000원. 아주 튼실하게 생겼습니다. 와, 이런 애들은 또 엄청나게 얼굴이 이렇게 커요. 와, 자구도 나오고. 농장에서 그런다고 그래요. 아니, 사장님네는 어떻게 장사를 잘 하시는가, 그렇게 물건을 자주 해러 오시냐고. 딴 사람들은 오지도 않는데 다수야는 그렇게 물건을 해러 맨날 오시냐고 물어보더래요. 사실 여기 아주 택배가 밀려 터집니다. 저기 사무실에 택배 싸는 거 보니까 정말 놀라워요. 오늘 택배 회사에서 온다고 합니다. 원래 내일 가는 날인데 특별히 다수야 걸 먼저 갖다 준답니다. 아, 이런 애들 보세요. 너무 예뻐요. 와, 진짜. 이것도 여름 내내 나갔어요. 핑크 샴페인. 진짜 얘도 인기 상품. 이렇게 예쁘니까 안 사는 사람이 없었대요. 택배 시키는 사람 치고 이거 안 가져가는 사람이 없답니다. 핑크 샴페인이 10,000원. 또 여기 원종 콜로라타. 원종 콜로라타가 15,000원. 아, 이번에 아주 그냥 얼굴이 얼큰이들이 왔습니다. 이렇게 얼굴이 엄청나게 큰 아이들. 원종 콜로라타. 이런 아이들은 또 자구도 있네요. 원종 콜로라타가 15,000원. 또 여기 아이스 퍼플퀸. 아이스 퍼플퀸이 10,000원. 얘들도 참 오묘하게 생겼어요. 여기 딱 자구가 등을 받치고 서서 10,000원이랍니다. 아주 한결같이 이렇게 딱 등을 대고 있네요. 이렇게. 요런 애들은 또 3두. 대개 2두가 이렇게 등을 대고 있어요. 백분을 입고 이렇게 아이스 퍼플 킹 10,000원이랍니다. 또 여기 마디바 아까 비교해 드렸죠? 얘들은 20,000원. 20,000원이라도 얘들이 잘 자라요. 마디바가 아주 잘 자라더라고요. 마디바가 20,000원. 20,000원인데 전부 다 물이 이렇게 곱게, 아주 곱게들은 햇 마디바가 아니라 묵은 마디바. 마디바가 20,000원입니다. 또 파랑새가 전부 다 2두네요. 2두로 파랑새가 이렇게 있습니다. 목대가 보이진 않지만 꽤 묵은 애들이네요. 파랑새가 15,000원. 아주 깔끔하고 예쁜 파랑새들이 왔습니다. 15,000원. 또 여기 벤바디스가 10,000원. 자구들이 그냥 총총히 붙었습니다. 요런 애들은 목대가 올라와 가지고 목대에서 아가들이 바글바글 붙었네요. 아, 벤바디스는 언제 봐도 예뻐요. 이렇게 묵둥이 아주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쨍쨍한 게. 요런 벤바디스가 10,000원. 10,000원이고요. 요 샬롯도 여기에 아주 단골 상품이죠. 샬롯이 15,000원. 샬롯도 너무 아주 인기 상품이었어요. 이렇게 예쁜 샬롯, 핑크 샴페인, 마디바, 뭐 최고의 인기를 가지고 있었죠. 이렇게 예쁜 샬롯입니다. 요 하얀 선이 완전히 선명하죠. 샴페인이나 샬롯이나 이렇게 하얀 선들이 있더라고요. 샬롯이 15,000원. 이것도 파스텔 철화. 파스텔 철화가 10,000원. 여기 이렇게 하엽을 띄질 않았는데 하엽을 띄면 이렇게 잘생긴 몸통이 나옵니다. 물 들어가고 있어요. 파스텔 철화가 10,000원. 이렇게 생긴 파스텔 철화. 또 여기 흑장미, 아주 건강한 흑장미. 잎장이 엄청나게 두껍습니다. 이렇게 건강한 흑장미가 이 가운데서부터 빨갛게 흑색깔로 나오고 있네요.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잎장도 이런 거. 물 들어간 거 보세요. 아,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겉잎장이 물 들어가고 속잎이 이렇게 검은 빛을 띄운 빨간 속잎이 나오고 있네요. 흑장미가 10,000원. 아우, 진짜 튼실한 흑장미네요. 여기 판매동에 있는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들을 지나가서 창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갑니다. 창 세일을 하시네요. 요거는 이제 오시는 분들이 보시고 골라서 가는 판매동. 여기를 지나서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여기는 창들이 있는데 그냥 창만 찍기는 좀 그렇고요. 다 10,000원이라고 써 있거든요. 10,000원? 10,000원이라고 써 있는 아이들인데 5,000원에 판매한다네요. 5,000원이면 엄청 싸죠. 이런 창을 누가 5,000원에 사겠어요? 이렇게 10,000원이라고 써 있는데 오시는 분에 한해서 이런 거를, 와, 이런 애들 너무 좋죠? 10,000원짜리인데 5,000원에 한답니다. 밥그린인데 이렇게 커요. 블랙킹도 있고 엄청나게 좋은 아이들을 10,000원. 얘들은 10,000원도 싼 거죠 원래. 근데 여기에다 더 5,000원으로 한답니다.
그 창만 요거 찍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오늘 영상 찍으면서 훑어봅니다. 분명히 10,000원인데 5,000원에. 또 환엽 마리아. 오, 좋죠? 이런 애들이 5,000원이랍니다. 또 환엽 에보니도 있고, 여기 다수야 농원에 이 여름에 이렇게 만날 택배가 나간다는 사실. 와, 대단하죠? 그냥 여름, 여긴 여름이 없어요. 항상 이렇게 택배가 많이 나갑니다. 어마어마하게 지금 택배회사 기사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 대단해요, 아주. 이거 포장 안 하라고 우리 사장님 맨날 몸살 난답니다. 안 할 수도 없고. 어마어마한 택배들이 밀려 있습니다. 오늘 나가면은 내일은 받아볼 수 있죠? 모레 받아볼 수 있답니다. 아, 화분채 나가기 때문에 오래 걸려도 상관은 없죠. 이거는 또 누가 마디바만 10개를 시켰다네요. 마디바. 오늘 다수야에서 영상을 찍고 이렇게 택배가 어마어마하게 맨날 밀리는 이런 걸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위에 건강하세요.